드디어 수영하러 갑니다. <laughs>
아니, 근데 너무 추운데? 수영 가능해?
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. 내가 러시아에서 왔잖아. <laughs>
아, 역시 다르네. 근데 수영복이 없는데?
아, 내가 챙겼지.
닫아, 닫아.
<laughs> 빨리 가자. 수영장 왔어요.
아, 진짜 좋다.
그러니까 여기 물도 따뜻해. 뭔가 온천 온 느낌이다.
맞아.
우리 이따가도 수영하자.
아, 근데 이거 못 보던 수영복인 것 같은데?
이거 내가 3년 전에 산 거잖아.
아, 그래?
그때는 못 입었는데 이제 몸을 집어넣었어. <laughs>
아, 그러면 밥 먹으면 이제 못 벗는 거 아니야? 밥 먹지 말자, 우리.
그러면 굶으라고 우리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아, 배고파. <laughs>
아니, 얼마나 배고프면 지금 식당 열기도 전에 와서 줄 서 있는 거야.
우리 메뉴라도 보자.
그래.
트러플 크림 파스타 먹고 싶어.
오.
나 하나 골랐으니까 오빠도 하나 골라.
나는 한국 사람이라면 갈비 양념 순살 치킨이지.
오, 맛있겠다. 여기 사진도 있어.
그렇지, 갈비 양념 순살 치킨.
맛있겠다.
아, 군침이 싹 도네. 어딜 그리 급히 가는 거야?
어?
어딜 그렇게 급히 가는 거야?
저기도 수영장이잖아.
2층에?
어.
어.
인피니티 풀이 일 안 하네?
밖에 나가면 얼어 죽어.
아, 근데 저기 밖에 나갈 수 있어. 이따가 나와서 얼어 죽자. <laughs>
무서운데? 러시아 사람 못 따라가겠는데? 와.
view가 좋네.
어.
밖에 나갈 준비됐어?
아, 나는 준비 안 됐는데? 무서운데?
핫팩 챙겼어야지.
어, 무서워.
<laughs> 오, 시원해. 나는 안 추운데?
거짓말.
<laughs> 따뜻한데 생각보다?
에이, 거짓말.
어, 진짜 따뜻한데? 물이 엄청 따뜻해. 여기 이따가 수영하자.
오. 어, 좋아.
근데 오빠가 저거 슬라이드 탈 거야.
아니, 무서워.
왜? 우리 가위바위보 해서 진 사람이 타는 걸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 가위바위보.
오빠가 타야 돼? <laughs>
이긴 사람이 타는 거야?
아, 이제 좀 좋은데?
센 척 다 하더니 드디어 오픈했어.
짜란, 갈비. 어디, 어디, 어디. <laughs> 우리 다 이거 먹을 수 있겠지?
생각보다 양이 좀 많네.
<laughs> 든든하게 먹자. 파스타도 나온 것 같다.
어. 짜잔, 트러플 크림 파스타도 추가됐어.
아, 근데 이거 향이 미쳤는데? 치킨 소스 따로 있는데 뭔가 여기 치고 싶다.
그래도 되지. 네.
겉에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.
완벽해.
미쳤어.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다 먹을 수는 있겠지만 다 먹고 이제 수영복을 못 벗는 거 아니야? 트러플 크림 파스타도.
오, 맛있겠다.
수영장 수준이 넘어선 것 같은데. 근데 가격도 넘어서긴 했어. <laughs> 과연?
완전 내 스타일이다.
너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데? <laughs> 설명을 해줘야 할 거 아니야.
느끼하지 않고 크림이 되게 진해.
유럽 사람들 느끼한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는 이제 느끼한 거 못 먹겠다.
<laughs> 딱 한국 사람이 좋아할 만한 맛이네.
맞아, 맞아, 맞아.
이제 나도 먹어도 되지?
응, 오빠도 먹어. 아, 잘 먹었다.
배 한번 보자. 엄청 많이 먹었는데?
아니야, 내 배 튀길 거야. 우리 이제 수영하러 가자.
좋아.
운동하러 가자.
소화시켜야지.
재밌어.
신났네 완전. 와, 좋다.
분위기 너무 좋은데?
저기 스크린도 엄청 커.
우리 이따가 물놀이 하자.
아, 아.
<laughs>
이런 데가 있는
그러니까 우산 분위기 좋은데? 오빠 우리 발 크기 비슷해. 어떻게 생각해?
신발 같이 sharing 해도 되겠다.
이미 sharing 하고 있잖아. <laughs>
방금 버블이 좀 큰 게 몇 개 올라왔는데 방구 꼈지? 딱 걸렸어.
아니, 왜 나를 괴롭히는 거야? 오빠도 밥을 봐봐요. 이렇게 많은데. <laughs>
아, 나 사실 방구 꼈어. 양심에 찔려가지고. 찜질방에 왔어.
근데 수영하는 사람들 보니까 또 수영하고 싶네.
아, 아까 수영 많이 했잖아. 러시아 사람들은 찜질하는 거 좋아하잖아.
그러면 얼음방부터 가자.
뭐 좀 추운데? 왜 갑자기 또 얼음방이야?
우리가 내기하자. 얼음방에서 제일 오래 버틴 사람이 이기고 진 사람이 커피 사주는 걸로.
오케이, 좋아. 누가 또 오래 버티나 해보자.
준비됐어?
어.
들어와.
안 더워?
딱 좋은데? 오빠가 더워?
아, 나 좀 더운데?
<laughs> 그럼 옷 벗어.
너무하네. 내가 벌칙으로 커피 샀어.
맛있게 먹을게.
오늘 어땠어?
오늘은 완전 꿀잼이었지. 너무 고마워.
이제 육아로 가야지.
우리 달콤한 거 먹고 <laughs> 가자.